반갑습니다. 매림역사문화티비입니다. 어, 오늘 오후 세 시 김해 상공회의소에서 김해 시민 대상으로 가야사 역사 특강을 하고 지금 이제 또 이동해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시간이 음, 밤 열 시 사십이 분이네요. 자, 거기에서 이제 여러분들 뭐 강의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어, 저녁 늦게 올려드리는 이거는 지금 예천에 이제 가야 고분군 때문에 지금 대단히 학자들과 시민들이 혼란에 빠졌다는 그런 이야기가 많이 들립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가야사는 어, 성주가야까지만 인정하고 그 위에 고령가야, 역사에 기록되어 있는 고령가야를 다 부정해왔습니다. 어떤 고고학이 나오더라도 무덤이 나오더라도 절대로 상주 함창은 가야가 아니다라고 지금도 그 지역에 관공서에 있는 사람들, 학예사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뭐 말 그대로 아무리 시민들이 외치더라도 뭐 누구는 너희들은 너희대로 놀아라, 우리는 우리대로 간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상주도 고령가야 등재하는 것을 말 그대로 거기 관공서 있는 사람하고 학예사가 이렇게 방해한다는 이야기가 제 귀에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사실이고요. 어, 예천에 이번에 이제 가야 고분군이 나오니까 지금 예천 이제 국민들하고 또 이쪽에 관심 있는 학자들, 또 여기에 출신 계시는 분들이 대단히 많이 놀라고 도대체 어떤 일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이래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제 주장이 아니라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께 과거 예천 지역에 있는 이 고분에 대해서 발굴한 여러 학자들이 남긴 여러분들 자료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시고요. 예천 우리 군청에 있는 분들이라든지 또 관공서에 있는 분들은 이 자료를 보시면 제 의견보다는 그분들의 의견을 존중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파악하시는 게 낫겠습니다. 음, 왜냐하면 저는 이제 이, 이번에 예천에 이제 이 고분군을 공개한 이유는, 어, 예천의 이제 역사성을 많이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예천이 이제 이런 역사에 이렇게 군이라는 거, 이걸 대한민국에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어서 이걸 활용하시라고 이번에 기회, 이런 자료를 올려드린 것이고, 또 이제 인물도 이제 연구하고 있는 그 부분도 공개를 할 겁니다. 특히 이번에 이제 예천의 산 하나가 뒤에 봉우리 하나가 어떻습니까? 상부 부분이 인공으로 조성된 거대 고분군이라는 게 얼마만큼 충격적인지 앞으로 우리 예천 우리 국민뿐만 아니라 전국의 모든 국민들이 한번 가서 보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지금 우리나라 가야사가 얼마만큼 썩었는지, 어? 지금 왜 임나를 주장하는지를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오늘 여러분들께는 말 그대로 경북 예천의 옛날 옛쪽 지역의 고분에 대해서 연구조사한 분들의 의견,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요. 한번 여러분들 참고로 보시면서 과연 지금 예천에서 이번에 나온 가야 고분, 모든 것이 가야 고분이라는 거 아닙니다. 저기는 백제 고분도 있고 신라 고분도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동안 여기에서 저렇게 많은 가야 고분군, 큰 고유 고분군이 있었는데도 저걸 부정했다는 건 어때요? 역사학계에서 본다면 저는 범죄라 봅니다. 범죄라고 보고요. 자, 거기에 이제 여러 의견 남겨놓은 걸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또 사료도 여러분들께 오늘 이 시간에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고 있는 사진이 바로 조선 고족도부의 예천에 있는 대심리 고분군 사진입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보시면 여러분들 밑에 무덤도 있지만 일반 무덤도 있지만 또 산이 어떻습니까? 산이 고분이죠. 가야의 고분군 특징은 여러분들 산 등성이를 거의 다 백 퍼센트 상부부터 아래까지 다 활용을 한다는 겁니다. 어떤 분이 제 유튜브 댓글에다가 어, 여기는 가야가 없어요. 가야는 중국에 있어요. 여기는 이거는 신라 거예요. 이렇게 주장하시는데 그런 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게 고고학입니다. 고고학은 모르면 다 이렇게 바보 취급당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떻습니까? 이거는 가야 고분군, 신라 고분군도 구분 못하면서 어떻습니까? 신라가 어떻고 뭐 이렇게 대륙 신라다 어떻고 이런 큰 실수하는 겁니다. 가야 고분군 특징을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일, 이제 일본이, 일본인들이 찍어놓은 바로 예천 이제 고분 사진. 지금은 여기에 다 어떻습니까? 뭐 말 그대로 몇 개 남고 전부 다 뭐죠 보면요, 사람들이 살고 있잖아요. 땅을 다 이제 깎아내고, 자, 그런 걸 여러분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가야 고분군 전형적인 특징 보신다면 지산동 가야 고분군 보십시오. 산은 산부터 어떻습니까? 산의 등성이를 살려서 고분 쓰는 게 저게 이제 가야의 고분의 특징입니다. 잘 보시고요. 자, 창녕가야 보시면 창녕가야하고 어떻습니까? 함안가야 이쪽 보십시오. 함안하고 함양에 있는 가야 고분군 보시면 위에 뭐입니까? 특계색이 대부분 다 있죠. 그러면서 돌무덤 보시기 바랍니다. 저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것이 대부분 이제 가야 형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눈으로 잘 확인해 보시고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은 신라의 고분군 형태입니다. 비슷하죠? 고분의 형태는 부-, 비슷한데 여기 보십시오. 밑에 민가가 바로 사람들 사는 지역에 있죠 보면요. 그래서 뭐냐면 신라의 고분군은 산등성이보다는 어때요? 그냥 사람들 사는 근처에 어떻습니까? 고분을 쓰는 것이 일반적인 특징입니다. 그리고 고분의 특징은 여기 보시면 이제 신라는 초기 고분군은 어떻습니까? 가야 고분군처럼 뭐냐 크기는 거의 큽니다. 하지만 통일 신라 이후에 뭐냐면 신라, 신라의 고분군은 아주 작은 규모로 축소되면서 그것이 고려 조선으로 연결돼 가지고 왕들이 허세를 안 부립니다. 딱 크기 맞게끔 어떻습니까? 무덤을 쓰는 것이 통일신라, 그 다음에 고려 조선입니다. 이걸 모르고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아, 중국에 큰 고분이 있다. 저것이 고려 거다. 이리, 이리, 이리 합니다. 보면 이게 뭐냐? 고고학 자체를 모르는 분들이 그렇게 실수를 많이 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지금 신라 고분군은 바로 신라에 어떻습니까? 중심과 중, 주변에 어떻습니까? 이렇게 쭉쭉 중심에도 있고 주변에도 어떻습니까? 저렇게 고분을 만드는 것이 바로 신라 고분의 특징이에요. 요걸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게 신라 초기의 형태입니다. 신라 고분군 안에 이제 한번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어떻습니까? 파헤쳐 가는 모습 보시기 바랍니다. 신라 고분군의 특징은 여러분들 보시면, 자, 왼쪽 보시면 어떻습니까? 가야하고 틀리, 틀리죠. 무덤을 파보면 어떤 모습이 돌을 쌓았는데 가야하고는 틀리다는 걸 느낌 받, 받을 겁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제일 안쪽의 고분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신라가, 신라 통일신라 내내 무덤의 크기는 바뀌는데 어떻습니까? 그 안에 형태의, 형태가 바뀌지 않는 것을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오른쪽에 바로 고분입니다. 자, 나무로 저렇게 어떻습니까? 안에 둘러쳤잖아요. 저 고분의 형태는 신라가 신라 통일신라 그대로 가져갑니다. 무덤의 크기는 줄어드는데 저것이 여러분들 신라 고분이에요. 가야 고분군하고 차이점이 있겠죠. 가야 고분군도 뭐냐, 무덤은 쓰지만 또 저런 형태가 아니죠. 그죠? 돌을 저렇게 저렇게 또 분포를 시키는 게 아니죠. 그러면 지금 의미가 이번에 예천에 발굴된 발견된 뭐지 보면요, 고분이 신라 거냐 아니면 가야 거냐, 지금 어때요? 오늘 두 개 그림을 비교해 보시면 다 아십니다. 눈으로 다 바로 딱 와닿죠. 그리고 신라는 신라 후기는 어떻습니까? 후기는 통일신라 후기는 뭐냐면 무덤이 이제 중심가에서 산으로 옮겨집니다. 그러면서 규모가 작아집니다. 이것이 신라의 고분이에요. 신라의 고분. 여러분들 이렇게 특성을 잘 알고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학자들이 이야기해 놓은 거 있죠. 신라, 신라는 뭐다? 전형적인 입지를 살펴보면 경주를 중심으로 하는 신라 영역 내에서 평지나 낮고 평평한 대지 위에 고분군이 분포한다. 이것이 신라라는 겁니다. 자, 가야는 볼까요? 가야는 뭐죠 보면요, 상당히 높은 산지의 정상부를 따라 고분군이 분포하고 일부 김해 예안리, 합천 봉계리 이런 부분은 일부분은 어떻습니까? 평지에 있는 것도 있다. 요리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이 뭐다? 거의 다 산 정상부, 산을 이용했다는 겁니다. 산을 그대로 살려가지고 신라는 뭐죠 보면요, 말 그대로 평지, 평편한 대지, 이것을 뭡니까? 여기에 신라는 고분을 만들었다. 이것이 일차적인 여러분들 비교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야의 고분은 목곽묘, 수혈식 석상, 석곽묘, 그 다음에 행렬식 석실묘, 이렇게 이제 형태가 구분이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그림에 나오죠. 이 세기 때, 삼 세기 때, 사 세기 때 특징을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그대로 기록해 놨습니다. 이걸 잘 보시고요. 순장제도라든지 신라도 순장 무덤이 나옵니다. 가야도 나오고 보면요. 쭉 위에 보시고 이제 이것이 뭡니까 보면 가야 고분의 특징입니다. 예천도 어떻습니까? 여기 기준으로 해가지고 보시면 가야 거냐 신라 거냐 백제 거냐 다 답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예천 바로 군청 옆에 어떻습니까? 제일 첫 번째 영상에 여러분들 보셨던 거기 학, 고분 있죠. 보면 무덤이 두 개 있고 뒤에가 고분이라는 거. 그 뒤가 어떻습니까? 하나가 발굴돼 가지고 학술 보고가 나온 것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입니다. 오전 열 시에 발표됐는데, 자, 대심리 사백칠십이 다시 십 번지라고 되어 있죠. 보면요. 제 일 번 유튜브에 여러분들 보시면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에 어떤 현상, 어떤 게 설명이 됐는지 한번 여러분들 간단하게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자, 예천군청 옆에 여러분들 무덤 쪽에 있는 저쪽 쭉 보시면 어떻습니까? 저기에 발굴 조사가 이루어져 가지고 발표된 내용인데, 자, 어떻게 나오는지 볼까요? 자, 여러분들 아까 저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위에 석실에 어떻습니까? 덮개돌이 있죠. 보면요. 덮개돌이 있고 안에 덮개돌 밑에 형태를 이렇게 구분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산에 어떻습니까? 방치되어 있는 돌이 아마 저 덮개 돌인 겁니다. 군청 뒤에 보시니까 저기 적은 것 같습니다. 자, 저리 나와 있고요. 그럼 어떤 것이 내부에 바-, 발견됐을까요? 발견된 토기를 보시기 바랍니다. 왼쪽이 바로 거기 고분에서 나온 토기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어떻습니까? 가야 토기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슷합니까? 다릅니까? 자, 오, 왼쪽에 토기는 거꾸로 엎어놓은 겁니다. 밑에 거는 엎어놓은데 바로 세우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어떤 형태로 될까요? 위, 오른쪽 형태가 되겠죠. 자, 어디 토기하고 가깝습니까? 여러분들 가야 토기하고 비슷한 모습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무덤의 형태가 어떻습니까? 신라 겁니까? 가야 겁니까? 앞에 보셨죠? 바로 이제 여러분들 눈치채죠? 어떤 무덤의 형식하고 가깝다? 가야하고 가깝다는 걸 여러분들 아시겠죠? 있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발굴 보고서 그 설명회 때 삼국시대 어떻습니까? 앞트기식 돌방 무덤이 처음으로 발굴 조사돼 가지고 원삼국 무덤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원삼국 시대, 삼국시대 이렇게 언급하면서 이게 넘어갔습니다. 말 그대로 가야를 절대로 안 꺼냈죠. 무덤은 누가 보더라도 가야 형식이라고 누가 다 말할 수 있는데 뭐냐? 거기에 초기 신라식 가, 갑옷이 이제 부장되어 있었다. 그 다음에 원삼국 시대 무덤이다. 뭐 그런 무덤의 형태 삼국시대 나왔고, 이거는 그 옆에 고분군 여러 개를 아마 발굴한 그런 쪽으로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여기에 아까처럼 어떤 돌을 위에 덮개돌을 올리고 쌓는 형식은 가야 형식인데 그런 형식은 여기에 절대로 언급이 없고 원삼국과 삼국시대로서 그냥 얼버무리면서 넘어갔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역은 우리나라 학계로 본다면 상주도, 곤영도, 예천도 절대로 가야가 없다고 우리나라 학자들이 못을 박아놨기 때문에 가야 무덤이 나와도 가야 거라고 말을 할 수 없는 그런 처지입니다. 어떤 학자가 여기 와서 강크게 가야가 있다고 말을 하겠습니까? 아무도 말 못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수계 보시면 어떻습니까? 상주, 함창, 예천이 낙동강하고 연결된 수계 쪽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성천하고 연결되면 배를 타고 다 이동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가야가 이동할 수 있는 이런 어떤 육가야가 형성될 수 있는 배경이 만들어지죠, 보면요. 그리고 여기 중요한 건 뭐냐? 자, 이번에 상, 예천에서 발굴된 표지석이 하나 나오는데요. 뭐냐? 예천을 사벌국이라고 표현한 표지석이 예천에 천팔백십팔 년에 이렇게 발표되었습니다. 발굴되었다고. 자, 상주가 원래 사벌, 사벌국이라고 다 알고 있는데 예천에서 뭐가 나왔다? 사벌국이라는 표지석이 나와버렸습니다. 그럼 뭐죠 보면요. 상주 예천이 사벌국이었죠. 그러면 함창은 붕 떠버리고요. 아니죠. 상주, 함창, 예천이 다 사벌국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그 시기가 고년가야하고 겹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어? 자, 이게 이제 여기서 골치 아파지는 거죠. 보면요. 우리나라 학자들은 대단히 골치가 아파집니다. 상주 예천에서 사벌국이라는 것이 양쪽이 사벌국이면 함창도 당연히 사벌국인데, 근데 그 시기가 어떻습니까? 고년가야 시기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부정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우리나라 학자들은 아예 무시해버린 겁니다. 상주에 있는, 상주시청에 있는 분들도 무시를 하고 자기들이 고년가야에 어떻습니까? 이게 최고의 역사 상품을 가지고 있는데도 자기들 스스로가 우리는 가야가 아니다고 주장하는 참 이런 어처구니 일이 없는 일이 어떻습니까? 그 지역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굴돼 가지고 다 틀리도록 어떻습니까? 지금도 방치해 놓는 상태입니다. 이번에 상주에 백 개 고분군이 발굴되니까 그걸 신고를 하니까 뭘 하느냐 합니까? 이런 거 공개하면 안 되는데 그쪽 지역에 모 누구가 이래더랍니다. 상주에 모 누구가 아, 그거 별로 중요한 유적이 아닙니다. 이러더랍니다. 막 욕도 못하고 보면요, 여러분들. 어? 그 어마어마한 고분군 백 개가 더 발굴됐는데, 발견됐는데 그걸 이야기를 하니까 아, 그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요렇게 답변하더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저기 앉아가지고 문화재를 이야기하겠습니까? 상주 쪽에. 제가 다음에 실무자들을 만나면 진짜 엎어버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냥 지금은 유튜브 방송인데 보면요, 여러분들 예천까지 부정할 겁니까? 예천이 지금 사벌국이라 나온 거, 그 여러분 내용 공개하겠습니다. 자, 교남악부라고, 자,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천팔백십팔 년 자료에 대심리 고분에서 뭐가 나왔다? 사벌국왕 모후능이라는 지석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 이름 때문에 어떻습니까? 지금도 남아있는 이름이 대총곡, 원래 대총곡이랬는데 대모곡으로 부르다가 이 대모곡이 한무실, 아니면 어떻습니까? 하무실 이렇게 불리는데 또 한쪽에서는 또 이야기가 어떻게 나오냐? 사벌국의 왕족들이 지금 어떻습니까? 예천에 있는 상제봉에 와서 가무를 즐기기 때문에 화무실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일단은 양쪽에 보면 어떻습니까? 아래 위가 보더라도 뭐다? 틀림없이 백 퍼센트 예천은 사벌국이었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예천 군청에 계시는 분이라는 예천 군민들, 여러분들은 옛날에 사벌국입니다.
역사가 없는 게 아니에요. 지금 예천이 어중간하게 어떻습니까? 역사에 연결고리가 없어가지고 어중간한데 오늘 여러분들 정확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 시대 때는 어떻습니까? 상주, 함창, 요까지 예천까지 전부 다 사벌국이에요. 근데 이 문제는 뭐냐? 이 시기가 여러분들 고년가야 시기하고 연결되어 있다 이거예요. 음? 자, 이걸 여기에 이제 이 자료 여러분들 오늘 공개했습니다. 예천은 사벌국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벌국은 신라가 통 어떻습니까? 뺏고 난 뒤에 사벌국 아닙니다. 이런 착각하면 큰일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설명 하나를 더 추가해드립니다. 자, 삼국사기 석우론전에 보시면, 석우로전에 보시면 어떻습니까? 사벌국은 옛날부터 신라에 속하였으나 옛날에 신라의 예전은 어떻습니까? 이게는 고년가야 지역입니다. 잘 아셔야 됩니다. 처음에 이사금 때 뭡니까? 자, 뭐냐, 백제로 기울기, 기울어가지고 우루가 군대를 거느리고 와서 토벌하였다 한다. 이때가 이백사십칠 년이요. 저 시기가 언제입니까? 고년가야 시기입니다. 여러분들. 고년가야 시기. 어? 그래가 나중에 어떻습니까? 유래왕 때 서기 이백사십구 년에 여러분들 오시면 어때요? 사도성을 개축하여 사벌주의 호민, 그 사벌주의 통치자들, 왕족들, 호족들을 전부 다 어디로 보냈다? 여러분들 사도성으로 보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들 나라를 하나가 멸망되면 어떻게 하죠? 보면요, 왕족들을 다 흩어버리잖아요. 왜? 그 지역에 나누면 또 뭉쳐가지고 나라를 세우지 않습니까? 쿠데타를 하기 때문에 뭐다? 사도성에 있는 사벌주 호민들을 다 어디로 옮겨버렸다? 아, 여기 사도성으로 옮겨버렸다. 어디에, 어디에 있는 사람요? 상주 쪽에, 함창인 쪽에, 예천에 있는 사람, 거기에 어떻습니까? 호민들, 통치자들, 왕족들을 전부 다 어디로 옮겨버렸다? 사도성으로 옮겨버렸다. 사도성이 어딘지 뒤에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첨해왕 때 사벌주를 취하여 주를 설치했다. 이때부터 사벌주예요. 옛날에는 뭐죠? 사벌국이었다 그러죠. 이것도 말이 이상한 게 잘 보면 어떻습니까? 사벌국은 예전부터 신라에 속하였더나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사, 첨해왕 때 사벌주를 취하였다. 요리 나오거든요. 이게 말이 앞뒤가 잘 안 맞는 겁니다. 왜? 여기는 고년가야 시기였고 자기들 땅이 아니거든요. 근데 나중에 신라는 어떻습니까? 이 지역을 차지했기 때문에 역사를 저렇게 기록했습니다. 자, 예전부터 신라에 속한 적은 없죠. 여기는 고년가야 시기였습니다. 고년가야. 고년가야 있는데, 자, 사벌주를 취하여. 그래서 여러분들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신라가 상주를 치기 전에, 함창을 치기 전에, 예천을 치기 전에 어떻습니까? 어? 그 나라는 원래는 사, 뭐 역사에서 기록 본다면 사벌국이라 했는데 요때는 고년가야 시기라는 거, 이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나중에 실제로 본다면 뭐라 하겠어요? 신라가 그 땅을 차지하고 난 뒤에 사벌주라는, 사벌이라는 용어를 썼다고 보는 것이 앞뒤가 맞는 말일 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신라가 이제 자기들이 이겼기 때문에 뭐죠? 역사 기록이 원래부터 우리 땅이다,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겁니다. 이게 동북공정하고 같은 겁니다. 옛날부터 우리나라 땅이니까 우리가 쳐들어간다, 이런 논리가 어떻습니까? 동서양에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 여기 자 구분하셨겠죠? 그 다음에 법흥왕 시기, 진흥왕 시기에 상주를 했다는 거 나오는데 보면요. 자, 오늘 여러분들 여기 보시기 바랍니다. 상주, 어디까지? 예천까지가 뭐다? 사벌국이었다. 이 사벌국은 신라의 땅 이전의 시기인 국입니다. 그럼 뭐다? 고령가야하고 연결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 사벌주가, 사벌주의 호민들을 다 옮겼다 했죠. 보면 어디로? 사도성으로 옮겼는데 그 사도성이 여러분들 어디냐면 바로 경상북도 영덕군 영해면 괴시마을입니다. 지금 가면 뭐가 있다 여러분들? 거기에 옮기셨던 호민들, 영천에서 예천에서 빠져나갔던 사람들, 왕족들, 그 다음에 어때요? 상주에서 빠져나갔던, 함창에서 빠져나갔던 왕족들이 괴시마을, 영덕군에, 영덕에 어떤 괴시마을에 가서 신라가 보내니까 가서 살아야 되잖아요. 살고 있는데 거기에 살고 있는 지금 집성촌이 무슨 성-, 집성촌이다? 함창김씨 집성촌이에요. 그럼 뭡니까? 고령가야 김구로왕의 후손들입니다. 상주에서 이동했던 사람들, 예천에서 이동했던 사람들, 호족들이 전부 다 뭐다 보면요, 함창 김씨 사람들입니다. 말이 이제 이상해지죠? 이걸 본다면 어떻습니까? 상주의 사벌국이 뭐다? 고령가야라는 걸 백 퍼센트 증명하는 내용이 요, 요겁니다. 상주에서 이주당했던, 강제 이주당했던 사람들이 영덕에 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뭐다? 바로 구로왕을 세운 김구로왕의 후손인 함창 김씨들이랍니다. 자, 사도성으로 이주한 후손 가운데 고려 때 누가 나오냐? 김종제, 김종계 이 양반들이 어떻습니까? 중시조를 해가지고 함창 김씨가 다시 일어납니다. 그 함창 김씨 중에 누구냐? 김태근이란 분이 어떻습니까? 고려 때 이분이 어떻습니까? 유명한 분인데 이분이 나중에 비서를 마치고 나는 뭐다? 내 조상 집에서, 조상의 터전에서 나를 좀 어떻습니까? 나를 묻어다오. 이래가지고 어떻습니까? 김태근, 김택이라는 이분은 어떻습니까? 어디에? 지금 여러분들 원래 어떻습니까? 영해면 괴시마을에 거기 출신의 쉽게 말하면 사람인데 어디에 지금 와 계시다? 김택이란 분은 바로 상주에 와 있습니다. 그럼 뭡니까 보면 결국은 상주, 함창, 예천이 고령가야라는 뜻이죠. 보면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오늘 정리 다 되는 겁니다. 어, 오늘 중요한 여러분들 사료를 한 개를 공개를 한다면 아마 예천에 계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바로 백산 장병상 선생님이 쓰신 예천 대사전, 아마 엄청나게 많은 분량이 계속 출간된 건데요. 보면요. 그 중에 여기에 관련된 내용 일부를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그분의 글에 본다면 이 석실분을 이제 규모가 적고 했기 때문에 가야의 풍습을 본받아 고려 초에 만들어진 거 아닌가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본다면 어떻습니까? 가야의 무덤은 맞는 것 같다는 이야기죠. 하지만 뭐다? 고려 초에 만들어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표현했고요. 단국대 이제 교수님은 서울 신라 시대가 아니냐 이런 쪽으로 정영호 교수님 이렇게 표현했다고 이렇게 기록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거기서 나온 도편이라든지 철거 마구 등이 나왔고요.
또 이제 토기를 보니까 선산이라든지 고령 쪽이라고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같은 문화 형태라고. 그러면 거의 가야하고 또 이제 연결되어 있고요. 또 이제 마지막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부장품과 위치 선정을 보니까 우리 이제 장평창 선생님 판단은 뭐냐? 남쪽 가야의 형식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아마 이분이 이제 지금 경북 향토사를 쭉 사료를 참고를 해가지고 이제 이 사료를, 이 글을 남긴 건데, 사진에 이제 이 글을 넘긴데, 그럼 결국은 뭐냐면, 이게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이제 표현한다면 틀림없이 가야 고분은 맞다, 형식은 맞다 이겁니다. 그죠? 했는데 문제는 뭐냐? 여기가 가야가 아니라고 하기 때문에 설정한 논리가 뭐냐? 그러면 신라시대 아니면 고려시대 아니냐? 이렇게 이제 주변에 이야기가 왔다는 걸 이 기록까지 여러분들 이제 남긴 걸 여러분들 공개를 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오늘 보신다면 어떻습니까? 이제 가야 고분 형식은 거의 맞다고 봐야 되겠죠. 이제 우리나라 학자들이 부정하기 때문에 이제 참 학자들도 여기에 와가지고 그것을 가야라고 주장할 수는 없을 겁니다. 앞으로 많이 방해 작업도 많이 이루어질 거로 보고 있고요. 자, 여기 가야는 어떻습니까? 고년가야는 뭐 그 성씨들이 열두 개로 나뉘었답니다. 고년가야 김씨들이. 그래서 이렇게 돼버렸는데 지금 육가야 김씨 중에 세 개, 김해, 함창, 고성 김씨들만 남았고 나머지는 다 그냥 세소속에 다 묻혀가지고 자기 성이 김씨인데 무슨 김씨인 줄 모르고 그냥 다 아마 이렇게 흔들려 버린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다 없어져 버렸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다시 정리해 볼까요? 상주, 함창, 예천은 사벌국인데 저 시기는 뭡니까 보면, 자, 서구로가 토벌했다는 그 시기에 바로 사벌국은 고년가야였습니다. 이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 그러면 그 기록, 사벌국 기록은 신라 중심으로 자기들이 쓴 기록입니다. 고년가야라 말을 못하고 어때요? 사벌국, 사벌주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 시간 통해서 상주에 계시는 분들, 함창에 계시는 분들, 주변의 문경, 그리고 예천에 계시는 분들, 여러분들은 사벌국이라 신라 용어로 만다면 사벌국이고 어때요? 원래 가야 용어로 말한다면 여러분들은 고년가야 지역에 계시는 분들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깨끗하게 하고 틀림없이 예천의 요번에 고대 고분군, 초고대 고분군, 저 고분 어떻습니까? 전부 다 가야 고분군으로 여러분들 볼 수 있는 눈을 오늘 열어드렸습니다. 자, 매림역사문화티비 응원해 주신 분께 감사드리고요. 조금 더 여러분들 자료가 더 확보되는 대로 예천에 또 다른 아주 중요한 문화인물도 여러분들 이제 공개를 확인되는 대로 해드리겠습니다. 예천에 아주 중요한 역사의 인물이 또 한, 한번 탄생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이 만들어진데 끝까지 지금 확인 작업하고 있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고요. 자, 매림역사문화티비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매림역사문화티비는 사료와 고고학으로 등 이렇게 나가는 역사 티비입니다. 절대로 사설, 자기 개인 생각 절대로 이야기 안 합니다. 있는 내용 그대로만 소개해드리는 거고요. 판단은 우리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잘 깊게 판단해 보시고요. 특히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예천 군민들, 예천에 또 우리 관공서의 공무원들, 어? 이분들 어떻습니까? 정확한 판단해 보시고 여러분들 진짜 예천에 진짜 문화, 역사 문화를 만들 수 있는 역사 문화 도시를 만들 수 있는 역사물이 요번에 여러분들께 소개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멋지게 꾸미 보셔가지고 예천을 찾는 분들, 예천 군청을 찾을 때 어떻습니까? 야, 여기는 뭐 경주보다 더 멋진 고분군이 있군 하는 그런 여러분들, 그런 한번 군을 한번 도시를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